이 상태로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꽃 같아.
중국돈은 중국말로 경매하는 거예요.
빨리 사 십 퍼센트로 봐.
샹지 리앙스 이렇게 하면서.
음. 자, 이십 출발해볼게요. 이십.
아, 싸다 이십.
자, 삼십. 삼십만. 자, 삼십. 안 줄까 봐 안 들지? <laughs> 자, 삼십만. 자, 이건 유찰할게요, 그냥. 다 해봐야 나오지도 않는데, 이거 저쪽 가야, 잠깐만.
꺼져. 꺼져.
어떻게 뭐지? 누가 이걸 올려놨지?
그걸 뭘 그렇게 아니면 아다 열심히 안 먹었지만 아니요. 잘 계시는 거예요. 필요 없으면 안 가는 거예요.
아니, 근데 나한테는 내가 백만 원
아니요. 어?
아유,
가불었어.
누구?
사갖고
아, 근데 스님한테 이거 한 세 개나 전제 산다고 백만 원 샀다고. 갖고 정원에 딱 오면 엄청 가보라고 그냥, 딱 그따가 딱 가보라고 그냥 철값 팡팡 올라간다고.
그때 기운이 있었어요. 밥은 다
그러니까
있었어요. 자대가
자대만, 자, 자대만 이십오만 원 주고 짜는데.
응, 자연으로.
천오백이지, 자연호. 고가로 이게?
옥 자체를 조각을 이렇게 내는 못 해요.
이게 돌이 이, 이렇게 겹쳐 있는데 이만큼이 이 색깔 나온 게
사장님 끝인 거 아니면 지금 천원 맞죠? 끝인 거야?
붙인 거 아니야. 붙인 거지.
안 붙인 거죠?
요 밑에 깎아는 있잖아요. 색깔 깎아.
그래 그래 맞아.
다 깎은 거예요. 이만큼이 고개 이 돌인데 이만큼을 막 조각한 거예요.
어디 저기서 깎아 이런 거지.
어제는 사과가 있었는데 오늘
그 사람도 더 잘하더라.
어디 가보셨는데?
아, 그 옥도 비싸단 거야.
뭐 덕수수 나요.
더 잘하더라.
어디서 뭐 좀
옥이 비싸단 거야. 안다고 볼 때도.
사과가 없어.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봐봐라. 어.
그 배달은 어떻게 해?
응?
자연은 이거 이거 얼마 안 되는데.
나는 이거
음.
얼마 안 되는데.
그냥
다 맞추면 오십만 원.
아니 파괴를
괜찮아.
이런, 이런 것은 안 살까? 먹어볼까?
아, 저 세 개 경매 바로 한다고.
아니면 이런 거 다 팔아요.
이거 하나 툭 물어줘 봐. 이거 안 사가.
이런 거 중화성 필요하겠는데?
택배 가면 그러면 이제 가까운 데 같으면 고가로 사가면 직접 배달.
뭐 나도 나는 이런 거 말고 다른 걸 갖고 왔네.
고가 아니면, 예? 와.
이런 거 필요할까?
비싸게 사면 돼. 갖다 주고 이거 집에다가 안 하라고.
중화성 사장님, 중화성 이런, 이런 것은 안 필요해?
그래서 그런 거 얘기해 주지 말라고.
이런 거?
이거 약간 알씨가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은 안 해?
이거 알씨가 아닌가? 이거
잘 자라고 안 하려고?
백만 원, 정말
어.
엘피판에 이병이라고 원장님.
아, 백만 원 줘야 돼?
네.
와, 그게 백만 원 아니야? 수석도 줄게.
아, 넌 맨날 짱이 뭔
엘피판
연결 아니고?
이상한 소리래.
아니,
그 백만 원만 주세요.
예.
백만 원 하면
엘피판. 있잖아요. 엘피판 누구지?
사모님,
만복당 사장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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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모님,
사모님이 상당히
계세요.
여기요.
아, 됐어요.
엘피판 사장님.
이따 해.
아,
예.
아까 얘, 아까 얘기했어요, 아까.
많이 필요하세요?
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분재 있다, 얘기해.
가요.
근데 그게 말이야.
예, 재택하시려고요?
사람 아니고 이게.
아, 그래서 재테크는 엘피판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앞으로 뜨는 것은 엘피판이에요.
네.
티비도 뭐
어, 필요하세요?
내가 아는 동생께 그놈을 한꺼번에 팔아서 손해를 쓰라고.
몇 장?
엄청나게 많이 팔았어요. 몇 장입니까? 아니, 검은 완전히 거의 완전히 거의
개인 소장자가 개인장.
네, 개인 소장인데 자기도 엄청나게 비싼 게 있어요. 체험을 하고 천국을 하고. 몇 장이나, 몇 장, 몇 장,
가요, 가요지.
아요, 아깝성은 클래식은 네, 그런 것은 그런 것은 내가 신뢰를 못해요.
아, 다 이거 건식이
아니요, 못, 못 버리지. 딱 몇 장이나 사는 거. 상일아, 그 판 몇 장이나 되냐? 너 거? 판. 엘피판. 어. 그 얼마야, 얼마야, 다?
이거 성경에 여의도
얼마 되냐? 어. 아, 이 층에 다 올려버렸어? 팔 거 아니야?
어, 어, 상태는 깨끗, 상태 깨끗하냐? 여보세요? 상태는?
나중에 저 분재 좀 한번 가, 가게.
어.
아니, 난 가게 모르는 게.
예, 예. 내가 해드릴게요.
아니, 상태는 어떠냐?
이거, 이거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이거 해야 될 거 아니야?
상태는, 상태는 좀 좋냐고, 판들이.
아니, 난
근데 이거는 어떻게
다 사, 팔아고 다 버려. 아까 오셔갖고 그러시야.
아,
몰랐지.
그 삼천 장 정도?
여기가 사십, 예.
사장님 한 삼천 장 정도 있다. 그 얼마나, 얼마나 얘기, 얘기 한번 해봐.
하나 사실라면 사셔.
안 팔아야. <laughs> 예.
아니야, 안 버려. 아니야.
너는 그래도 팔 가격 얘기 한번 해봐봐.
사십인데 여기 딱
나 지금 한번 내가 모시고 갈게.
내가 아무리 싸게 줘도 사십 정도.
여보세요? 여보세요?
공만
어, 아니, 그래, 그래도 걔가 얼마 정도 이거 팔겠다.
공만 공만
얘기해봐.
하나 사셔.
저 앞에 저거 저건 얼마씩이야?
어.
다 팔아버려 지금. 돈을 주면 되지.
이제 큰 선물을 거야.
어?
어차피 우리 여기는 십 퍼센트밖에 안 하니까.
아, 상태는 좋다.
다 팔렸어.
어, 어, 뭐, 뭐,
팔았어. 팔아.
어, 사장님
팔아갖고 줘.
아, 이거는.
그래.
아까 해가지고
사십, 사십오, 사십오.
그걸 사십, 사십오 한다.
사십이 다음에.
한 분이 딱 사가셨어.
아, 그래, 가면 일하고 있어?
사가시라면 사가셔, 사장님.
어.
아니 아니.
그래도 네가 팔고 싶은 거 일단 얘기는 해봐봐.
네.
그래도.
아이고, 주라고 손으로 사시구나.
육십만.
예, 예, 사장님
다른 거 다 만든 거예요.
어.
만든 거라.
만든 거예요.
어, 알았어. 알았어.
사부니가 저거를 샀겠지.
팔고 싶은 생각이 없는 값이야, 사장님.
안 가져갔잖아.
삼천 장 정도 있는데 상태도 다 내가 알기로는 엄청 다 있고.
아니, 안 먹다니까.
거의 몇 장 안 돼요, 거의.
그거 말고. 삼, 삼천 장 정도 있는데.
왜냐면 이제 자기 값으로 요거 십오만 원 안 받았어.
이거는 그건 저번에 진작 욕을
야, 내가 아니야. 주는 십구만 원 안 받아.
그거 가져가더라고, 그거.
하겠다. 주라간 사람들, 주라간 사람이 많으셨거든.
자기. 호박, 호박 깎은 거 도장이 그거.
삼천장이 얼마나 팔라고 하라고 그것도 한번 보여줘봐요.
에?
되더나 안 되더나.
아니, 그래도.
그 삼천장이 얼마 팔라고 그것도 보여줘봐요.
그걸 얘기를 안 해요. 마음이 변해버리니까 그걸 팔아겠었거든.
아, 안 해. 그러면.
어, 근데 그걸 주라간 사람들이 많으셨거든요, 장사꾼들이.
근데 그 지나보면 또 안 팔리네.
어?
지나보면 또 안 팔려요.
아니, 근데 또 어차피 재테크는 파는 거 아니니까.
여기도 있는데, 여기.
여덟 개가 또 어디 있나?
한 개 얼마씩 해주세요?
그래도 누가 소장했던 것을 그래도 샀던 거예요. 이 양은 장사꾼이 아니에요. 장사꾼이 아닌데 소장했던 거를 돈을 많이 주고 샀어요.
그럼 그때는 좀 괜찮게 샀겠지. 돈을 주고 지금은 저거는 안 되겠지.
난 그냥 지금은 안, 안 팔아버렸지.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없네.
아, 근데 좋은 판들이 많이 있어요.
열 개 있을 건데 그대로 안 팔았을 게.
이게 무슨 사진인데?
뭐?
어?
아까 보인 거.
그거 열 개, 열 개 정도 있을 건데.
아, 그거 뭐 있는데 그게
뭐요?
저
저
판이요?
호박, 호박, 호박 저거
호박, 호박.
뭐, 뭐가 호박?
뚜껑 있는 거.
뚜껑 있는 호박.
아, 동생이 몇 개 뭐 팔아볼까 싶은데
뚜껑 있는 나무 깎은 거.
아, 그래요.
자기가 안 맞아.
아니, 이거 마진도 있어서 사고 가고.
육만 원에 이제 하면 되지.
아, 저걸 사고 갔어야지. 아까 수림소를 보면서.
깎은
저 수림소를 사고 가면.
아유, 돈 있는 돈도 안 팔려.
아니, 저 수림소는 무조건 팔리지. 이, 무조건 사고 있어.
이거 아까 내가 만 원 좋은 거는 안 팔린 거예요.
아예 안 돼. 아니 한 사람이 중화삼이 하면 우리는 안 해야지.
맞아.
어.
한 사람이 하면
십구만 원만 다 주시면 돼요.
다른 돈
계산 안 됐으니 이제 포장해 놓은 거예요.
에?
십구만 원.
작은 도자기, 아, 중화삼에 돈 드리라 하면 드려요.
수림, 수림. 수림사.
네.
사장님 싹 포장해놨어.
예?
포장해놨어요.
예.
뭐 작은 똑같이 십오만 원 십오만 원
어,
박스 하나에 딱 포장해놨어요. 차이 싫으니.
뭐, 십만 원에
아, 이모는 이거 갖다 팔면 돼요.
안 팔았는데요.
이모는 이거 갖다 팔아.
아, 이거 진짜 잘 나가, 여기서도.
어. 이모는 이거, 이모는 이거 갖다 팔아. 이거는 무조건 갖고 가면 이만 원씩 나와.
저번 날 이만 오천 원에도 나오더라.
<laughs> 아니, 무조건 이만 원씩 갖다 팔면 되는 거야. 아니, 형님, 이거 얼마씩 이거?
어떻게?
이거 사신, 사신다고요?
이것도 하나 갖고 가시려고 갖고 가시라. 이거 잘 나오대,
십팔만 원 나왔어.
어?
엄청이.
십구만 원.
만원 깎아주면 없어요.
택배할 때가 이제 꼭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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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잘 팔리더만요. 산호석.
지금 이제 막 여기서 다섯 여섯 개인가 다 팔아버려.
그건 얼마씩이에요?
이거?
이거 얼마야? 가, 갖고 온 거 그대로
어떻게? 오만 원. 오만 원.
그대로 갖고 와.
산호석.
다른 오만 원.
오만 원 그대로 갖고 와.
지금 자대가 비싸가지고 제 뚜껑은 많이 나와도 자대가 없이 자대값이 비싸요. 저기 국산에 한국에서 깎은 거예요.
아니, 이모 이런 거 팔아. 이런 거 팔면 쉽게 팔간다니까. 예를 들어서 만 원 주고 사고 이만 원 팔면 그 장사가 최고 장사야.
네. 여기서 할게. 이거 오 분, 속에 오.
이것도요?
이 속에 오.
그거 누구요?
우리 거.
아, 그래요? 형님, 이거, 이거 필요한 거 그냥 사고 가고 또 여기 딱 어느 거?
비싼, 비싼 게 많이 팔았는데 비싼 게 넣으려고.
어느 거, 어느 거?
저 안에, 뭐, 저 안에도 엎드려 있잖아.
비치요, 비치요.
아, 아니요, 됐어요.
필요하신 거 갖고 가시잖아. 십만 원씩 줘버려.
무엇을요?
오, 십오만 원에 저 수입 내 후배가 이천 원하고 지금 저쪽에 경매장 하나 집에 시기죠.
받았어.
충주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서로 다 업자끼리 가격 나한테 좀 알아볼게.
이건 얼마 주고 팔았어요?
음, 저거 저거 아까 홍석
내가 사온 거 어떤 거?
여기 밑에 있는 아니 사장님 보시라고.
누가 물어봤어요?
아니, 어느 그 홍석이요?
저거는 우리가 나중에 사장님 갖고 들어오는
그건 도른 잘 안 하라고 그러고.
나도
가격이 팍 나오긴 해요.
그래, 맞아요. 이건 그, 거기는 이러 가서 이따가 이따가 말하게 팔아.
뭐요?
시장 될까? 네, 이따가 이렇게.
나 이따가.
어? 어, 가서 팔아. 그래.
수석 저기 가서 앉아서 저거 왜?
어디?
빨리 이요.
나 수석 안 해.
아, 이쁜 거.
아, 이쁜 거.
짱뚱 같은
모든 장사는 물건을 많이 사고 많이 팔고 해야 돼. 그래야 돈을 벌 수 있어. 모든 것을 또 사고 뭐 까먹고 하고 해야 돼. 빨리 돈 벌
산호는 몇 개나 있어요? 초가산호. 하나예요?
이거 지금 하나 남았고 뚜, 뚜껑 있는 거는 좀 이따 경매로. 근데 밑에 자대가 없어.
어느 것이요?
어, 산호 자대 짠데 저기 거기 들어가면
여기 밑에
아, 산호.
오만 원 원가요. 수입 원가로. 그러니까 이제 요 뚜껑은 이제 여기서 국산 한국에서 짠 거예요.
자대가 있긴 해.
이 자대가 비싸니까 누가 안 짜는 거예요.
자대가 있어. 자대가 있어. 자대가.
이게 아까 누가 여기 뚜껑 많이 오만 원 이게 싸지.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저런 거 피부가 잘 되는 거가. 이런 거. 자동막 치고.
어떤 거 같아? 그것도 쇳덩어리로 무쇠 무쇠.
그래서 그러니까
깨져버려 저거 이제 배달하다 잘못하면.
이거 샀는가?
깨져 깨져.
잘 샀다. 그냥 저는 앞으로 선수는 짜잘한 거 팔아서 승부하는 거 아니야. 특이한 것을 경매 오래 하더라고요. 이빠이 받는 게 이빠이 받아도 없는 건 아무 상관없어. 매나 있는 것은 이만, 삼만, 만 원, 만 오천 원. 내가 그래서 큰 물건을 한 이유가 자기는 물건 못하고 큰 물건만 하는 거야. 아까 이 중학생 세상에 잘했더니.
이게 팔평에 있는 거는 좀 심한 거예요. 버스만. 이거 중국산이죠?
다 중국산 중국에서
중국 아니면 아니면 나올 데가 없지.
그건 중국이죠.
우리나라 자체에서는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뭐, 뭐 없어 뭐가.
양이 작지.
근데 거제 가면 나, 나 거제 여러 번 갔어 안 들렸거든.
음.
거제 가면 종화사에 이렇게 회는 한 사람 사줄라나?
다 당연히 다 회만 사요. 내가 다 책임질게 와요.
아, 그 말이 너무 커져버리면 조심해야 돼.
싣고 둘이랑 저거 형님, 저 형님 둘 싣고 저거요.
<laughs>
어, 어,
오늘 산 거 그 형님 차에 싣고 오늘 와요. 오늘 뭐 말 나온 김에 어, 저녁에 내가 다 준비하고 형님 몸만 와.
응,
에?
어.
몸만. 내가 나무 다 책임질라니까.
네 말이 너 지갑 빈 지갑인데 아니까.
뭐 지갑이랑 뭐 카드랑 다 놓고 와. 내가 다 책임져. 내가 일단 내가 책임질란 게 이제 형님 이것도 이제 책임질란 게, 예?
<laughs> 안 간다, 안 가.
야도는 있어요.
이것도
그거
줄 거 있어, 야도.
예, 다 할란 게
야도는 야도.
그거 한다는 게 조금 관심이
어,
내가 안
간다면.
저거 중국 거
되면 이렇게 그런 거 못 하겠어.
응.
없어 이것밖에.
맞지.
어.
서울 들어가서 좀 해요,
서울 가면 많이 있잖아.
네, 팔천.
그래, 그 청계천 거기 금산, 예, 예, 거기 거기 그 심사동 거기.
심사장, 검사장. 전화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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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해줘.
완전 갈 때마다 가격이 틀려버려.
그렇게 갈 때마다 가격이 틀려버려.
갈 때마다 가격이 틀려버렸게.
어?
갈 때마다 가격이 틀려버려.
갈 때마다 내가 그래서 한 바퀴 했다 이거 가갖고 신세계 도대체 네 딸이 틀리고 니게 틀리고 어제 알이 틀리고 오늘 또 틀리고 도대체
엄마 때.
어.
뭐요? 너희 집 정찰제도 이게 뭐요? 내가 이랬지.
나, 아, 진짜 갈 때마다 틀려버려.
그래 한번 보성 가서 막 검사 한 거 싣고 와서 문 딱 열어줬대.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예를 들어서 이걸 샀어요. 이거 가면 십만 원이요.
응.
그래갖고 다 팔고 딱 가잖아요. 얼마요? 그러면 십이만 원이요.
그래.
구만 원 줬잖아요. 그러면은 아니다 이래.
여기 지금 내가 여기서 하나에
절대 아니다 그래.
그래갖고 그, 이제 억지로 십만 원인지 알면서도 구만 원이 줬잖아요.
응.
그러면은 그랬을까?
하나 하나
그러고 또 있어요. 그러면은 아니 올 때마다 왜 가격이 날마다 틀려지는 거예요?
응.
날마다 하면이 틀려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니 그렇게 줬는데 딱 그래. 그러면은 그래요? 나한테 왜 나한테는 비싸게 주고 그래요? 나 이때까지 가서 보니까 다른 사람 나는 내가 주라는 대로 다 주고 그랬는데 왜 나한테만 비싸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나한테는 되게 싸게 줬대요.
뻥이야.
어.
나한테도 계속 그래.
아빠
그래갖고 되게 뭐라 했어 내가.
하여튼 어. 그래갖고 갈 때마다 가격이 틀려버려.
이게 해서 사백오십이를.
난 그러다 물어보고 어 알았어 안 사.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제 알았어 이렇게 알았어.
응.
그러고 또 다음에 가서 이거 얼마야? 물어보면은 또 틀려. 그러면은 어, 이, 이 앞전에 또 틀리네.
또 틀려. 계속 틀려. 맞아 맞아.
어. 징해버려.
그냥 정찰제를 딱 해놓으면 저것도 편할 텐데 손님 다 가면 들어오는 거야 내가.
그래.
그래서.